어, 전에 제가 대전의 모 대형교회의 대학부 부장이면서 한남대학교 교수인 어떤 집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이런 고민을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 부인이나 자기 교회 많은 교인들이 열심히 제자훈련을 하는데 그 교회는 제자훈련에 특화된 교회였어요. 근데 훈련이 끝나고 집에 오면 성경 묵상도 안 하고 훈련받은 사람인지 아닌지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 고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큰 교회에 다니고 어떤 훈련을 받았다라는 걸 굉장한 어떤 자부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런 것이 없는 것보다 낫기는 하겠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몇 가지 훈련을 받는 것 그 이상의 삶을 요구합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누가복음 육 장 전체가 말하는 것처럼 누가복음 육 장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의 산상보훈처럼 평지복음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 새로운 가치관을 가진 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의 제자된 성도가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그 첫 번째가 사랑이죠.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기서 너희 듣는 자에게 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화 있을진저라고 했던 그 미워하고 욕하고 박해하는 자들, 그러면서도 부요하고 배부르고 웃고 칭찬받는 자들, 그들과 대조되는 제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두 번째는 여기 원수, 미워하는 자, 저주하는 자, 모욕하는 자. 여러분, 천국에도 원수가 있나요? 천국에서도 미워하는 자가 있나요? 천년 왕국 때도 예수를 모욕하고 저주하는 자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들의 존재는 천년 왕국이나 천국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현실 세계에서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도표로 정리하면 삼십일 절까지가 첫 번째 문단이에요. 원수 사랑이 주제입니다.
이 말씀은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는 마음의 영역과 그 다음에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를 기도하는 이 언어의 영역, 마음과 언어의 영역 둘로 구분이 됩니다. 말하자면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된 성도는 그 마음과 말이 뚜렷이 변화된 모습을 드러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설교를 듣는 당시 사람들은 자기 귀를 의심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 매주 회당에 모여서 랍비들에게 설교를 듣는데 어떤 설교를 들었느냐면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이런 설교를 계속 들은 거예요. 어떤 랍비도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원수를 철저히 미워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또 예수님 당시에 큰 영적으로 영향을 끼쳤던 공동체가 쿰란 공동체예요. 이게 사해사본이 발견된 바로 그 공동체죠. 거기에 보면 빛의 아들들을 사랑하고 어둠의 자식들을 미워하라, 이렇게 가르쳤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 원수가 누구였느냐면 자기 영토를 점령하고 있는 로마인들이었어요. 우리로 말하면 일제인 거죠. 이 로마인들은 사람을 아주 잔인하게 다루고 세금을 수탈을 했는데 그들을 증오하고 미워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안중근 같은 거죠. 애국자인 거죠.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로마인, 로마의 앞잡이인 세리, 그리고 창녀, 사마리아인, 범죄자, 범죄자들, 이들은 절대 자기들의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증오했습니다. 증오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걸 뒤집은 거예요. 그런 자들을 사랑하고 선대하고 축복하고 기도해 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속으로 의문을 가졌을 거예요. 어, 구약 말씀하고 다른데라고. 그런데 구약에는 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원수를 미워하라고 하는가? 정말 구약은 원수들을 잔인하게 죽여도 된다라고 말을 하는가? 그건 성경에 대한 오해입니다. 구약도 원수 사랑을 말씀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구약 성경을 보면 복수를 금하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씀은 개인적인 복수를 금하고 재판장에다가 이것이 고소를 했을 때 재판장이 눈에는 눈으로 재판하라 이 말이지 개인으로 복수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오해된 말씀이에요. 이 재판의 원칙을 말하는 겁니다. 심지어 원수가 넘어질 때 손뼉치지 말라 그래요. 한번 찾아볼까요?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리, 엎드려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마음에, 겉으로는 안타까운 체하면서 마음으로는 좋아하는 이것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구약 성경입니다.
에이, 그건 잠언이죠. 출애굽기를 보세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사 절 오 절을 보면 원수에 잃어버린 소나 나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야, 잘됐다 저놈, 그 소를 잃어버렸으니 잘됐다, 쌤통이다 하지 말고 주인을 찾아주라 그래요. 웅덩이에 빠진 원수의 나귀를 보면 함께 들어 올려서 웅덩이에서 빠져나오도록 도와주라 그래요. 이게 율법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은 십계명이 나오는 그 율법 구절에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그 아버지십니다. 그렇게 예수를 믿는 사람은 새 시대의 새 백성으로서의 자세와 정신과 삶의 원리를 가져야 되는데 그게 원수 사랑이라는 거죠. 이것을 나의 새 성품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마음으로만 그러면 된다는 게 아니에요. 구체적이고 능동적으로 그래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나도 사랑하고 나에게 친절히 대하면 나도 친절히 대하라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나에게 악을 행해도 사랑의 선한 마음으로 선대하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그게 성도다는 말이죠. 그래서 내 마음과 말이 그렇게 변해서 상대방이 욕을 해도 축복해주고 모욕을 해도 기도해주는 사람이 되라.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신뢰를 이십구 절로 삼십 절이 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이유 없이 뺨을 치면은, 이 뺨이라는 말에다가 밑줄이나 동그라미를 넣으십시오. 이게 시아곤이라는 헬라어인데 이게 턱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뺨일 수도 있고 턱일 수도 있고, 턱이라면 뭐예요? 어퍼컷을 친다는 거잖아요. 그런 폭력을 휘두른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유 없이 내 옷을 빼앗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경우에 당하지 말고 되돌려 주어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반대로 저 뺨을 돌려대고 겉옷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주어라는 거예요. 이것은 오해의 소지가 있는 말씀이에요. 사회의 부조리와 죄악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수동적으로 당해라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 이 뺨 저 뺨을 말한다기보다는 말하자면 네 옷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가방도 주고 신발도 벗어주라는 말씀이라기보다는 이게 누가복음 전체적인 메시지에서 우리가 지난주에 핵심으로 봤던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 때문에입니다. 인자를 인하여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제자들의 상황을 염두에 둔 말씀이에요. 성도들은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는 일이 있을 텐데 그럴 때 어떻게 처신할 것인가?
대답은 명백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기꺼이 그 상황을 감사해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주님, 저를 주님의 고난에 동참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때문에 부당한 요구에 내가 가진 것을 빼앗겨도 사랑으로 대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차머즈라는 사람이 쓴 정오의 강풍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피어홈이라는 주인공이 나와요. 근데 이 사람은 세계 도처를 다니면서 다리와 어, 건물과 터널을 지으며 유명해졌지만 질병 때문에 실패를 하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이웃의 한 노인이 아주 사나운 개를 길러요. 그래서 가서 정중하게 개를 좀 단속해달라고, 요즘으로 말하면 이게 목줄을 좀 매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노인이 거절해버렸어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피오홈의 어린 딸을 이 개가 물어 죽였어요. 동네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노인을 비난하고 농사일에, 노인 농사일에 아무도 돕지를 않습니다. 노인에게 곡식 종자도 팔지를 않습니다. 사람들이 거리에 나온 노인을 비웃고 냉소를 했습니다. 피오홈은 제발 곡식 종자 씨를 좀 달라고 애걸을 하는 노인의 모습을 보고 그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자기 광의 문을 열고 자기가 뿌릴 씨의 절반을 갖다가 몰래 노인의 밭에다가 뿌려줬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심는 것이 아니라 뿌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몇 달이 지났는데 노인의 밭은 파릇파릇 싹이 올라오는데 피오홈의 밭은 일부가 아직도 비어 있었습니다. 물론 일부는 올라왔지만. 원수를 사랑한다, 미워하는 자를 선대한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원수의 땅에 좋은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 피오홈이 뿌린 씨가 이걸 바꿔서 우리의 말씀의 씨, 사랑의 씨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것을 하나의 원리로 표현한 것이 이 문단의 마지막 구절인 삼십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황금률이라고 그래요. 시작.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게 황금률인데요. 황금률이라는 말은 이 평지복음 전체의 핵심이다, 그런 의미 있죠. 예를 들면 나에게 불, 불친절하게 말하는 사람에게 내가 먼저 가서 친절하게 인사도 하고 공손히 말하는 거예요. 나를 이해하고 인정해 주기를 바란다면 내가 먼저 그 사람을 이해해 주는 거죠. 만약 믿는 사람들이 자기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 때문에 이것을 실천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믿는 사람들이 사는 주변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가정도 달라지고 부부싸움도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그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믿는 사람들의 선한 영향력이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백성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그렇게 사는 건 참 힘들지 않을까요? 피곤하지 않을까요? 왜 우리는 남들과 다르게 살아야 하는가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어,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는 것은 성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세인트라고 하는 거죠. 이 천주교에서는 세인트를요, 그 사람이 죽은 뒤에 뭐 적어도 백 년, 몇십 년에서 백 년, 이백 년 후에 교황이 특별히 지적한 사람들만 성도, 세인트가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천주교인들은 죽어서도 세인트, 성도가 못 돼요. 근데 성경을 보면, 사도행전을 보면 오늘 예수를 믿은 금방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을 예수의 제자요 성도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그래서 복된 사람들이에요. 예수를 믿은 사람은 무조건 다 참되게 믿고 회개한 사람은 다 성도, 세인트가 됐거든요. 우리는 성자가 아니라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남을 선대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그게 성도일까? 이 본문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을 보십시오. Give and take라는 이 상호주의는 사랑이 아니라 잘못된 태도라는 지적을 하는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의 빨간 줄 세 번 나옵니다. 세 번 다 빨간 줄을 하십시오. 그 다음 읽습니다. 시작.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자, 이 말씀을 도표로 또 정리를 해봤습니다. 삼십육 절까지 전체를 어, 정리를 했어요. 이 반복되는 말씀을 보십시오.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으세요. 원문에는 어떻게 돼 있느냐면 은혜가 있다고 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이에요. 원문은. 그것을 칭찬이라고 바꾼 겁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특징을 가장 잘 나타내는 표현이 뭐예요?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거저주시는 은혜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너희의 행실에서 그 은혜를 찾을 수 있느냐? Give and take로 산다면 그게 은혜라고 할 수 있느냐? 상호주의로 산다고 하면은 너희가 하나님을 닮은 자녀라고 과연 말할 수 있느냐? 이 질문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죄인들도 이렇게 한다. 뭐를 한다는 거예요? 대가를 바라고 give and take 선행을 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와 대비시키는 표현이에요. 원금의 이자까지 받을 걸 알고 빌려주는 것은 믿음하고 상관없이 은행도 하고 죄인들끼리도 한다 그 말이에요. 남들에게, 남들이 나에게 친절하니 나도 친절한 것은 누구나 한다 그 말이죠. 오는 말이 과, 고우니까 나도 내 말을 곱게 하는 이 상호주의 원칙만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안 믿는 사람하고 다를 것이 뭐냐면 똑같다는 거죠. 만약 그 정도라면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는, 성도는 그 마음 씀씀이와 언어와 행동이 달라야 한다 그 말이에요. 뭐하고? 세상 죄인들과. 철저히 상호주의적인 세상 법칙이라면 그것을 뛰어넘는 사랑과 축복을 베푸는 사람이 성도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우리는 대가성이 없는 은혜를 받았잖아요. 무자격자에게 베풀어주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죄인이고 연약하고 원수되었을 때 사랑하신 그 은혜는 상식을 뛰어넘는 특별한 것인데 나도 그렇게 해야 돼. 이게 오늘 본문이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살면 어떤 보상이 있을까요? 삼십오 절을 보면 이래요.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클 것이요. 이게 하늘에서 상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우리를 보면서 미련하다 할 것입니다. 세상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비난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는 다릅니다. 하늘에서 상이 크다예요. 보통 하늘의 상을 쌓는 방법을 교회에서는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을 하거나 아니면 교회 봉사를 많이 하는 것이 하늘의 상을 쌓는 것이라고 그렇게 가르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헌금과 봉사는 필요하죠. 그러나 하늘의 상은 그런 건 아닙니다. 하늘의 상이 뭐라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고 도움 필요하는 자에게 조건 없이 도와주고 나를 해롭게 하는 사람에게도 선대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등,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 이게 하늘의 상 쌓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감정이 용납 안 되는 사람을 사랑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복수심으로 가득 차서 기회를 노리거나 마음을 날카롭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될 또 하나의 이유가 삼십오 절 하반절에 나와요. 여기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아들이 되리니. 그러니까 하늘의 상이 뭐냐 할 때 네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아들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 말은 오해하면 안 됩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원수를 사랑할 때 드디어 하나님과 세상이 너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로구나 라고 인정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오 장에 의롭다함을 인정받았지만 창세기 이십이 장에 몇십 년이 지나서 백십 세, 백십오 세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제야 네가 나를 믿는 줄 내가 참으로 안다라. 그전에는 안 믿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들을 바침으로 인정됐다, 그 말입니다. 이 말도 그런 이야기입니다. 만약 세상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한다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우리를 돌보고 평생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왜? 왜냐하면 세상이 우리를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면 그때부터 하나님과 나는 뗄 수 없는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이름에는 엄청난 신분의 품격과 자부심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윌터, 어, 월터 링, 윙크라는 사람이 이십구 절 말씀을 해석을 했는데 아주 의미심장하게 해석을 했어요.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라 하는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을 했느냐면 이렇게 했습니다. 상대의 이 뺨, 이 뺨이 이제 마태복음에서는 오른쪽 뺨입니다. 을 치는 것은 손바닥이 아닌 손등으로 치는 것인데, 여러분 상대의 왼편을 치면은 오른쪽 손으로 이렇게 해야 왼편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어떤 이야기냐면 이게 오른쪽, 오른쪽 뺨을 친다는 것은 이렇게 손등으로 친다는 거예요. 이 손등으로 치는 것은 노예들을 치는 행위랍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모욕적인, 너는 우리 집 노예만 또 못한 놈이야 라고 친다는 이야기예요. 굉장히 모욕적인 거죠. 그런데 그때 너의 오른뺨뿐만 아니라 왼뺨을 돌려대라. 그러니까 오른뺨을 맞지 말고 왼뺨을 돌려대라. 이걸 칠 때 이쪽으로 돌려대라, 이런 말이에요. 이것을 이 월터 윙크는 뭐라고 했느냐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디 한번 더 때려봐라. 내가 너에게 노예로 대우받는 것을 거절한다. 인간 대 인간으로 대우받기를 요구한다. 내가 네가 처음 때린 것이 의도했던 나를 모욕 주려는 의도는 이제 실패했다. 나는 네가 나를 힘으로 모욕하는 거 거부한다. 나도 너와 똑같은 사람이다. 내 신분이 그것을 바꾸지 못하고 너는 내 품격을 떨어뜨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월터 윙크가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굉장히 중요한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예요. 이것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문맥 속에서 나오는 것인데, 말하자면 성도는 세상의 힘과 폭력과 공갈과 모욕과 협박 앞에서 그 두려움을 무엇으로 맞서야 하느냐 그 말이에요. 힘 대 힘으로 맞서는 것은 성도가 아니다는 거예요. 폭력에 폭력으로 대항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힘 앞에 자부심으로 맞서는 거예요. 힘 앞에 하나님 나라의 신분으로, 성도라는 신분으로 맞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의 고귀함으로 맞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갖고 계신 그 은혜와 영광의 거룩함으로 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의 고귀함으로 세상의 폭력에 맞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믿음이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또 하나의 이유를 삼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 아버지는 그 특징이 이런 거예요. 선인과 악인에게 동일하게 비를 주시고 햇빛을 비춰주시는 분이다. 은혜를 아는 자와 모르는 자를 똑같이 사랑하사 그 생명을 지켜주시는 분이다. 이것을, 이분을 나의 아버지로 믿는 것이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그 아버지를 닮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분을 닮아가는 성도, 이것이 우리 삶의 목표, 신앙의 목표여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일이 아니에요. 그 일을 통하여서 아버지를 닮은 모습이 나오느냐, 이것이 진정으로 중요한 목표입니다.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색하게 나오느냐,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느냐, 이게 신앙의 수준 차이인 것이죠. 어떤 사람은 어색하게 나오고, 어떤 사람은 그게 몸에 아주 자연스럽게 배어서 나오고, 이것이 차이인 거예요. 그 아버지의 뭐를 닮아야 되느냐 할 때 자비로움을 닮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죄인이고 원수였을 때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사랑을 확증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아버지의 자비를 닮느냐로 평가가 되어진다, 그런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까? 어떻게 하면은 그 아버지의 자비의 성품이 내 성품이 되어질까? 어떻게 하면은 주님의 그 사랑과 자비와 선대하심이 나의 입술의 열매가 될까? 어떻게 이것을 실천을 할까? 이것을 기도하고 고민하고 결정을 내리고 그걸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는 이 말씀을 인종차별하는 미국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들을 회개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것으로 실천을 했어요.
여러분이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을 때 가장 도움이 되었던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정죄하는 사람, 비판하는 사람, 자기가 의롭다면서 나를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아무 도움이 안 됐을 것입니다. 오히려 나를 이해해 주는 사람, 나에게 자비와 사랑으로 대해 주는 사람, 인생의 위기와 실, 실패의 시기에 재판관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서 하늘 아버지를 닮은 자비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